한번.
일단 단추가 앞에 아기자기하게 단추가 이렇게 붙어 있어서 사람의 시선이 이렇게 뚱뚱하다 보다 여기가 포인트가 들어가니까 절개가 들어가니까 일단 날씬하고 어떤 뚱뚱하다, 어, 이게 뭐지가 아니라 어, 치마 예쁘다라는 포인트를 단추가 이제 시선을 뺏어가고, 주머니가 있어서 좀 안정감도 있지만 블랙 치마잖아요.
음,
블랙의 이 색깔은 위에 정장 느낌을 내도 되고 아니면 캐주얼 느낌을 내도 되고, 지금처럼 노블하게 요런 클래식한, 요런 좀 클래식한, 얘, 얘는 사실 캐주얼한데도 얘를 입었더니 클래식한 느낌도 낼 수 있고, 일단 검정색 치마를 입었다 하면서도 뭔가 디자인이 들어갔어요.
음, 맞아.
겨울에 편안하게 휘뚜루마뚜루로 어떻게 연출을 해도 다 잘 어울릴 것 같고, 밑에 검은 치마가 뭔지 잘 모르겠어. 그래서 매일 바꿔서 위에만 바꿔 입었을 때 검정 치마를 다양하게 코디한 듯한, 만약에 오늘은 이렇게 하고 내일은 이런 남방이랑 코디했어요. 그러면 또 이 치마가 안 보이고 이 치마는 매일 다른 치마 같은 느낌을 얘 혼자 느낄 수 있어요.
음,
이거를 사실 입고 코디를, 아, 청바지를 입어야 이게 예뻐 보이겠다 그러면서 청바지를 입으려고 준비를 했는데 딱 블라우스를 입었는데 세상에 이거 하나만 입어도 이렇게 곱네. 이 제가 이 블루 계열, 이 화이트 이 색깔이, 이 색깔 있죠. 이 블루 색깔이 참 고와요. 그리고 사이즈가 낙낙한데 저는 얘 좀 우습게 봤거든요. 좀 우습게 보고 좀 쉽게 봤어요. 남방도 잘 만들었는데 이 가격이 남방 하나 조끼 하나 가격. 이런 그냥 블랙 치마에 입어도 예쁘더라고. 그래서 제가 나왔어요. 근데 정장 슬랙스랑 입어도 예쁜 색깔이네, 블루가. 이래서 옷은 입어봐야 돼요. 자, 자, 이렇게 입었어요. 치마랑 입고 이렇게 남방만 일단 걸쳐봤어요. 남방만 이렇게.
남방만 입어도 진짜 예쁘다.
참나 곱네.
색깔이 되게 예뻐.
색깔 너무 멋있고요.
색깔이 되게 예뻐.
제가 여기다가 정장 슬랙스 통바지를 입었어. 완전 멋쟁이지. 이 남방이 뭐라고. 근데 세상에 이렇게 봐봐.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 참 잘 만들었어. 저 이거 가볍게 봤거든요. 그래서 언니들한테 청바지 입으려고 준비해 갔는데 청바지 굳이 필요가 없어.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제가 이거 입어볼게요. 넣고 나의 인격을 나도 이제 요새는 막 방송 보면서 옷 입어. 이렇게 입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입고 목걸이를 빼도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입었어요. 참 요렇게 연출해도 돼요. 옷이 캐주얼한 옷인데도 뭔가 딱 떨어지는 꾸민 듯한 느낌? 제가 검은색 치마를 입었지만 여기다가 검정색 바지나 슬랙스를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아유, 아니 예쁜데요? 이렇게.
이쁘다, 진짜.
참, 참 예쁘네, 예뻐.
음.
뭐 이거 생각보다 저는 이 남방, 남방 좋아하잖아요. 이 남방 샘플 딸까봐.
진짜요.
예뻐요.
저도 동의, 동의합니다.
그지? 이 남방 이런 핀 내기 힘들거든요?
음.
야, 잘 만들었네, 남방이. 음, 저는 이제 블루를 안쪽에 입었으니까
네. 오.
팔에 텐션감이 좀 있어요. 어우, 머리에요. <laughs> 팔에 텐션감이 있고, 자, 제가 뒤를 가서 이렇게. 네, 스트링 잡을 수 있게. 겨울인데 봄 건 아니에요. 자, 이렇게 파랑색을 입었어요. 안쪽에 남방을 넣었어요. 넣어가지고 언니들이 보셨을 때 여기다가 폴라티를 입어도 되고 그냥 일반 면티 같은 거 입어도 되고요. 저처럼 쫄티를 입어도 돼요. 그럼 제가 이렇게 입고 이렇게 따뜻한 걸 입을 때 한 번 더 입는 거야. 이렇게. 그럼 치마 입고 이 정도는 입어줘야지. 걸어 댕기지. 그죠? 이렇게. 이렇게 코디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안쪽에. 근데 얘가 색깔이 이거 어떤 용도인지 알아요? 내가 집에 있는데 좀 춥잖아. 우풍 오는, 그러면 너무 웃긴 옷 입지 말고 밑에 퀼팅 바지, 저희한테 사신 패딩 바지 있죠? 예쁜 거 밝은 색 입고 요거 입으세요. 집에서. 편하기도 하고 따뜻하기도 하고 누워왔을 때 되게 예쁜 거야. 이거요. 면이에요. 면. 면사로 돼 있는데 그 따뜻함이 좀 마치 어, 수건? 그런 면이에요. 면 니트. 괜찮네요. 집에서 예쁘게 좀 입자고요. <laughs> 그게 왜냐면 저도 엄마한테 엄마 집에서 좀 예쁘게 입었어. 남자가 몇 명이야. <laughs> 아들이 예쁘게 좀 입고 있으라고. 그럼 이런 용도는 골프 칠 때도 물론 좋아요. 얘는 좀 제가 지금 갑자기 생각나는 골프 칠 때 한 번 정도 새벽에 골프 연습할 때 입을 만해. <laughs> 근데 집에서 있을 때 예쁘게 바지, 패딩 바지 입고 아니면 조거 팬츠 입고, 어 이거 괜찮은데? 따뜻해요. 그리고 마치 뭔가 잘 입은 듯한, 그리고 허리벨트 싹 넣으면 이런 느낌 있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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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어요. 그럼 아까랑 다르게 연출했는데 이 치마가 똑같은 치마인데도 불구하고 얘랑도 찰떡궁합이라서 내가 같은 치마를 매일 입었다 하더라도 위만 바꾸면요, 밑에 치마도 매일 변한 것 같은 그런 치마인 거야.
음, 음.
그거 알죠?
맞아요. 네네.
우리 옷들 중에 주구장창 밑바, 밑바지가 되는 바지가 있잖아.
네, 맞아요.
그게 이 치마가 될 수도 있어.
음.
어떤 특징이 없어.
그 뭐냐면 내 눈에 딱 보이진 않지만 특징이 있긴 있어도 나를 거슬리지 않게 위가 되게 코디를 잘 받쳐주는 아이.
칠칠이요?
네.
어, 네.
가능하실 것 같아요.
네, 네, 가능해요.
이거 해드리시면.
네.
네.
자,
이거 지금 제가 많이 쪼인 거예요.
음, 음.
넓, 너무 널찍해서. 그래야지 좀 여기도 살고 또 뒤도 좀 더 살고 하니까.
이 치마가 또, 아, 나 치마가 예쁘다. 잠깐, 치마를, 겨울 치마 사기 힘들거든요.
네.
여기 치마 보면은 A라인이에요. 그래서 니트가 보통 요런 치마가 요렇게, 요렇게 잡히잖아. 보통. 요렇게 잡히는데 얘는 요렇게 잡혀요. A라인이에요.
음.
그래서 이 치마가 뭔가가 할랑할랑할 것 같고 여성여성한 게 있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요거요. 겨울 니트인데 봄이 오긴 왔어요. 근데 요거는 반팔이에요. 반팔인데 그 지금 방송 보다가 이 원단이 이게 뭐지? 원단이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가끔 아, 이번 주 방송하는 원단 스와치를 전국 언니들한테 다 보내서 자, 삼 번 원단 펴보세요 하면 그 얼마나 현실감 있겠어요. 그죠? 근데 요게 우리 보통 수건인데 초극세사 수건 같은 인형 만드는 재질에 넣는 그런 느낌. 여기 앞에 있는 요런 보들보들함이. 그래서 요런 게 봄 신상이거든요. 근데 내가 더위 많이 타는데 밍크 막 두툼한데 내가 좀 입을 편안한 반팔. 근데 겨울용이에요. 얘가 요런 거예요. 청바지랑 입어도 예쁘지. 이렇게 색깔 다 예뻐요. 얘는 그냥 일단 반팔이긴 한데 좀 도톰한 반팔, 그리고 편안한 반팔이에요. 내가 만약에 더위 많이 타고 내 집이 더워 그럴 때 요거 하나 입고 있으셔도 돼요. 요거 색깔이 참 곱죠. 이렇게 제가 한번 대볼까요? 다 예쁠걸요? <laughs> 제가 다 좋아하는 컬러예요. 자, 보들보들하기도 하고. 볼까요? 두께? 두께감 있어요. 괜찮아요. 완전히 이건 샤샤다. <laughs> 샤넬의 느낌을 그냥 아주 박았네.
<laughs> 음.
니트의 조직을, 라인을 잘 뒀죠. 그럼 이런 것도 어디나 잘 어울리지. 아까 우리 별 매니저님의 바지 위에 입었을 때는 샤샤의 느낌. 또 우리 로렌 매니저님의 치마 위에 입었으면 또 다른 느낌. 로렌 매니저님 요거 한번 입어봐 주세요.
네네네.
검정으로.
네.
이때는 샤넬 가방 들어도 돼요. 그냥 하나 정도 예쁘게 입고 친구 선물하고 매일매일 입고 누가 예쁘다면 줘버리고 편안하게 예쁘게 이렇게 가성비 있게 얼마나 저렴해요. 입으셨어요?
네. 아, 얘를, 얘, 얘를 다 잠그는 것보다는 여는 게 낫긴 괜찮죠.
아따마 열어도, 열어도 참 레이스 있죠. 이 시스루의 매력을 이제 느꼈어. 엄마들의 상징 이 시스루를 왜 입냐고 했더니 여성스럽고요. 날씬해 보이고 여백의 미가 굉장히 섹시 섹시해. 요만큼 풀었는데도 너무 멋스러워. 내가 내 친구가 입고 왔어. 그러면 야, 너 살 빠졌냐?
응. 응.
여기서 느끼는 것 같아. 이야, 예쁘네요. 올라가 보세요.
십 분 전입니다.
네.
참 치마 보세요. 아까 그 치마를 계속 돌려막기를 하는데 참 다른 느낌이죠. 다른 걸 입은 것 같아요. 어깨 살짝 올리시고. 그렇죠. 그렇죠. 예쁩니다. 아우, 곱습니다. 한번 돌아보시죠. 아우, 예뻐요. 아우, 예쁩니다. 돌아보세요. 아우, 예뻐요. 참. 짱, 짱, 짱. 매니저님 보통 몇 입어요?
육십육 입죠.
아, 근데 이렇게 좀 낙낙해 보이네.
네, 낙낙해서 이거 칠십칠도 충분히 입으세요. 팔도 길이가 굉장히 괜찮아요.
신의 축복입니다.
음, 예쁘다, 역시.
입었어요. 이렇게 입고. 자, 치마는 아까 그대로 입었어요. 나는 오늘따라 이 치마를 입고 싶다. 자, 이렇게.
아, 치마가 근데 참 예뻐요.
예. 치마가 그냥 별거 없어요. 별거 없는데 일단 날씬해 보이는 치마에다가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뭔가가 반짝이가 있어요.
맞아요. 그 사이사이에 반짝반짝반짝 하는 게, 네, 사이사이에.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입고 가방 하나 딱 들고, 언니들이 요번 저희 반포드레스 산 외투 있죠. 그 어떤 외투를 걸쳐도요 다 괜찮아요. 요런 거는 보온성도 좋지만 어디 가서 외투를 벗었을 때 그 멋스러움과 따뜻함이 여기에 있습니다. 제가 우리 로렌 매니저님과 다시 도, 같이 돌아볼게요. 진짜 백화점에서 만나면 부티나는 거 <laughs> 돈 되게 많아 보여. 아, <laughs> 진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자, 여기도 보시면, 야, 여기 보시면요 핑크색인데 요런 거랑 같은 재질이에요. 그러면 요 재질이 뭐냐면 세탁기 넣으셔가지고 물빨래 하시고요. 건조기만 돌리지 마세요. 근데 건조기가 또 돌아갔어. 그래도 괜찮아요. 근데 그 이제 어머나 건조기 넣었어. 그래도 입을만 한데 웬만하면 니트는 건조기 안 돌리는 게 낫죠. 하지만 전 돌려요. <laughs> 입을 수는 있거든요. 오래 못 입어서 그렇지. 그래서 건조기는 <laughs> 돌리지 말고 입으세요. 그런 옷이에요. 관리하기 쉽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어, 이것도 어떤 느낌일까? 어머, 요, 요걸 같은 느낌이니까 그러면 어, 이것도 소라도 예쁘고
그것도 예쁘죠. 네, 이렇게 색깔 두 가지. 네, 이렇게 이 팔 여기 시보리에도 여기 밑에도 단에도 이게 라인을, 이 선 라인을 다 검정으로 둬서 그런지 안에 제가 검정을 입었더니 더 진짜 더 세트처럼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되게 세련됐어요. 그리고 이런 거 입, 이거는 그냥 제가 보통 이 옷을 입을 때 조금 이제 신경 쓰는 게 뭐냐면 칼라가 있는 것들은 너무 이렇게, 이렇게 너무 이렇게 해서 입는 것보다는 살짝 조금만 세우세요. 살짝만. 뒤를. 요 정도.
예뻐요.
네.
네.
가격은 오만 이천오백 원입니다.
어, 이거, 이것도 괜찮아. 날씬한 언니나 큰 언니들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내일 친구들하고 옷을 사러 가. 옷을 사러 가는데 멋을 부리고 가잖아요. 그러면 꼭 안에 요거 하나 입고 가세요. 요런 걸로. 특히 검정하고 흰색으로.
그러면 그날 스트레스 덜 받아요. 왜냐하면 옷 사러 가실 때 어떤 막 니트 포, 터틀넥 폴라티 입고 막 그러잖아. 추우니까. 그럼 그 안에 내복을 입고 가셔가지고 아예 매장에서 이걸 벗고 원 없이 입으셔야 돼. 안 그러면 옷에 하나도 안 나요. 옷 사러 갈 때 꼭 흰색이나 검정색 티 안쪽에 입고 조끼 벗고 뭐 벗고 할 때 옷을 벗고 입으셔야 돼요. 자, 요거, 요게 그런 용도인데 사이즈가 넉넉해요. 칠칠이 뭐야? 팔팔 언니도 붙겠어. 오히려 마른 언니들은 크다고 하겠어. 저 소매 이만큼이나 걷었어. 근데 소매 걷어도 그 느낌이 그대로야. 레터링이 들어가서 젊어 보이고. 자, 여기 보면은 빨간색도 예쁘죠? 아, 빨강도 예쁘네. 다 예뻐요. 사이즈 무지 커요. 팔십팔까지도 가, 가능한 쫄티니까 내복 하나 안에 이너로 산다 생각하시고 입어보시면 봄에도요, 자켓 안에 입어도 돼요. 그러니까 언니들이 사이즈가 이 정도로 펴지고 완전히 잘 늘어나니까 사이즈 구애 없이 편안하게 안쪽에 이너로 입거나 내복으로 입거나 아니면 옷 사러 가실 땐 꼭 티 하나 요거 입고 가보세요. 내가 말한 대로 하시면 아마 백화점 가셔가지고 입었을 때 스트레스를 덜 받아. 아이고 참 브랜드는 아닌데 브랜드 같고 멋스럽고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무슨 이런 거 있잖아요. 옛날에 무슨 무슨 브랜드에 그런 느낌 좀 나요. 귀염귀염 하면서도. 청바지랑 제가 입었고
사장님 입고 계신 청바지도 저희 자사몰에 있습니다.
small medium large인데 오, 육, 칠로 보셔도 되긴 되는데 좀 타이트하니까 사, 사, 오, 육, 육 small medium large. 매니저님 맞지?
네네.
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청바지 이름이 엠 아이디 워싱 데님 와이드 팬츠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다 잠가봐 주시네요.
네, 자, 잠가봐 드릴게요. 어떤 거를, 아, 이것도 예쁘고 저것도 예쁘고 다 예뻐요. 이거 잠그면 여기까지 올라와. 이렇게. 팔십팔도 맞긴 하겠어요. 그죠? 이거 로렌님. 우리 로렌님이 계셔서 정말 행복한 게 사이즈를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너무 좋아요.
네네, 네네.
이게 좀 요런 거 있죠. 요런 게 레이어드가 된 것 같이 두 겹이 된 것 같은 요런 거 브랜드에서 많이 쓰는데 제 생각에는 이거를 한국 브랜드를 좀 딴 거 아닌가 싶어요. 요런 브랜드에서 요런 스타일 많이 쓰거든요. 이렇게 캐주얼하게 세라복처럼. 사이즈가 이거 제가 입으면 작다고 항상 얘기하시잖아요. 우리 로렌님 입으셨는데 어, 넉넉한데요?
네.
자, 올라가 봐. 지금 안에 시스루 이게 블라우스가 이게, 이게 대박이네. 이게 너무 잘 어울리네. 요거 있죠. 요게
다용, 아주 활용도가 높아요.
안에 까슬거렵진 않아.
하나도 안 들어가서요. 부드러워요.
맞아.
안 입은 것 같아요.
아, 근데 너무 잘 어울려.
안 입은 것 같고,
지금 바지가 놀라운 사실이 뭐냐면요. <laughs> 반포 드레스에는 매일 미라클이야. 이 바지가요, 사이즈가 제가 입어도 이렇게 핏감이 있거든요. 우리 로렌님 입었는데 쫄스럽긴 한데요. 요거 골프 바지, 무슨 유명한 골프 바지로 납품하는 바지래요. 퀼팅 바지. 따뜻해요. 따숩고. 세상에 이게 들어갔어.
이건 반포 드레스의 기적이야. 정말 맞아요. 그럼 이거 제 사이즈 입으시면 진짜 예쁘겠네.
네, 이게, 이게 뭐, 뭐예요?
이거 오 사이즈.
저 육 입어야 돼요.
음, 너무 예쁘네.
육 입어야 돼요.
근데 들어가죠?
네네.
이건 니트라서
들어, 들어는 가는데,
저는 이거 안
야,
네.
들어갈 줄 알았는데 들어오는
그러니까 제 사이즈를 입으면 조금 더 예쁘게 맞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이건 지금 억지가 좀 있어요, 이 바지.
로렌님이 코디를 요런 레이어, 그 안에 요 시스루 폴라티 요거랑 요거를 같이 입으셨어요. 요렇게. 자, 이, 입었어요. 이렇게 날씬한 <laughs> 사람 내 입으로 이렇게 예쁘네. 어우, 이쁘다.
예뻐요.
이거 보세요.
네네.
이렇게.
보는 거하고 입은 거하고 느낌이 달라요.
야. 어, 근데 이거 입고 저는 이제 이거 하나 입겠다. 다닐 때. 그리 제가 좀 그리 야하지 않아. 참 하나님이 좋은 걸 주셨어요. 왜냐하면 누가 보면 야한 얼굴인데 야하지가 않네.
아니, 안에 잘 색깔 잘 스킨색 입으니까 괜찮네요.
다행이네. 잘 받쳐 입었죠. 원래 이거 우리 매니저님이 사진을 찍었어요, 저랑. 근데 얘기 들어봐.
이거 안에 스킨색.
이렇게 있는 건 사진을 못 올리겠는 거야. 근데 요것도 올리는 거야. 그것도 야해서 못해. 그래서 다 요렇게 돼 있는 거 올렸는데 이거 괜찮네. 이걸 굳이, 아, 그래.
이렇게 입을 거 그랬어.
색깔 맞춰가지고.
내가 너 블랙해서
야, 이거 예쁘네요.
음.
이거 제가 입었는데 이게 냉, 이 암홀이 여기 붙어 있어도 이게 늘어나면 이렇게 늘어나요. 스타킹처럼. 세상에 이렇게 늘어나고 여기 앞부분 있죠? 여기 요 라인이 목걸이를 안에 해도 예쁘네.
네.
야, 요거 예쁘네. 여기다가 밍크 따뜻한 거 입고 요거 하나만 입어도 좀 도발해도 되겠다. 나 도발해도 되나요? <laughs> 요렇게 돼 있네. 세상에.
너무 예뻐요.
야, 내가 봐도 예쁜데요?
너무 예뻐요.
<laughs> 나 요거 오늘 구입하고 싶다.
저도요.
<laughs> 그치, 갑자기.
<laughs>
아,
안에 입으신 컬러는 베이지입니다.
베이지에 스티, 그렇죠.
아이보리빛.
핑크 누드톤을 맞췄더니 티가 안 나네. 자, 같이 입었어요. 자, 어휴, 오늘 이, 이 복장은 제가 아까 입고 온 패딩에 입고 가면 딱 좋은 알싸한. 어우, 자, 요렇게.
아, 이쁘네요.
소라색과 two shot.
투샷 컬러 너무.
하나, 둘, 셋. 저 한번 딱. <laughs> 어, 자, 요렇게 입었는데, 이거 제가 그랬죠.
내가 이거 하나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아, 그래요?
언, 일단 언니들이 봤을 때 핏은 우리 로렌님이 입으셨으니까 사이즈가 팔십팔도 가능할까? 칠십칠까지?
아, 칠칠은 가능해요.
응.
근데 팔팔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오케이.
왜냐면 이런 옷은 너무 딱 맞게 입으면 안 예쁠 것 같아요.
음, 요, 요 가운데로.
네네.
딱, 아, 맞아.
너무 딱 맞게 입으면 안 예뻐요.
그쵸.
그러니까 조금의 여유를 갖고 입어야 좀 더 예쁜데, 그러니까 칠칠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근데 팔팔은 조금 위험해요.
아이고, 맞아. 위험해. 자, 올라가 볼까요, 우리? 자, 올라갑시다. 자, 이렇게. 자, 요렇게 해서 우리 둘이 two shot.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이렇게 하셔가지고, 멋쟁이들은 그냥, 나는 그냥 하면은 여기 이렇게 잡은 다음에 넣어버리지.
음, 음, 음.
이렇게 살짝 넣어.
어, 그래도 예뻐요.
응, 넣어가지고 얘를 브라우스 카라처럼 이렇게 살짝.
그래도 예뻐요. 음흠. 아, 그래도 예뻐요. 칼라처럼, 여기 카라처럼.
응, 카라처럼.
어, 예쁘다.
예, 괜찮지? 그리고 요렇게 연출하시면 참 좋아요.
어.